여러분 안녕, 이서인이에요. 오늘은 제가 예전 어제 이걸 소개했었잖아요. 오늘은 이 양이를 소개했잖아요. 이번엔 얘를 해볼 거예요. 얘 이름은 제니예요. 그리고 얘는 아주 복슬복슬하게 있죠, 그죠? 얘도 인형 뽑기에서 뽑은 거예요. 얘가 약간 좀 그런데 약간 좋아요. 예, 인사를 한번 해볼게요. 안녕. 내 이름은 제니, 제니, 제니. 나는 왜 제니 이름이냐면 여기에 보면 제니라고 떠있다. 안 보여? 보면 GAN 그거야. GAN. 그래서 제니라고 불러. 쟤는 좀 그러니까 제니 남자야. 그리고 아, 잠깐만요. 좀 까먹은 게 있는데 잠깐만. 얘는 여자고 얘는 남자예요. 얘랑 얘랑 둘이 여러분 조용히 말해줄게요. 결혼해요. 들었죠? 못 들은 사람은 못 들은 거예요. 다시 크게 결혼해요. 그래가지고 얘가 얘랑 결혼해가지고 약간 넥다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사랑에 푹 빠져서. 다시 소개할게요. 그리고 난 남자야. 날 많이 좋아해줘. 내 취미는 축구고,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은 여웅이야. 나랑 결혼해줬으면 좋겠네. 그러면 나는 제일 잘하는 게 인사를 잘해. 안녕. 나 너한테도 인사해줄게. 안녕하세요. 안녕. 자, 그럼 내 소개 끝냈으니까 난 갈게. 바이바이. 자, 이제 제니가 갔네요. 그러면은 제가 인형들이 3개가 있거든요. 한번 보여줄게요. 첫째는 얘인데요. 얘는 너무 길어가지고 발음이 어렵고 이름이 길어서 약간 짧은 거랑 긴 게 있는데 일단 긴 거부터 말해줄게요. 긴 거는 일단 얘 이름은 원래 이름은 호여림인데 발음이 좀 힘드니까 호두라고 말해도 돼요. 왜 이름이 호여림인지 말해줄게요. 얘는 호두를 좋아해서 호고, 얘가 여름방학이거든요. 그래서 선글라스 낀 게 여름 바다에 많이 가서 여름, 그래서 여러 했고요. 림은 얘가 림보를 잘해서 림이에요. 근데 제가 왜 호두라 이름이 길어서 왜 호두라고 하냐? 얘가 호두를 좋아하니까 호두라고 말하는 거예요. 됐죠? 그 다음에 둘째는 짜잔! 꽃냥이! 얘랑 비슷해서 얘랑 쌍둥이에요. 근데 얘가 둘째고요. 얘네들은 얘를 몰랐는데 얘만 알아요. 쌍둥이니까. 꽃냥이는 꽃이 여기 매달려 있죠. 그쵸? 그 얘가 슬픈 소식이 하나 있는데 이 꽃냥이가 아파서 못 나올 예정이 진짜 많아요. 그래가지고 잘 모르겠는데 일단 얘가 약을 먹이고 막 그런 나을 것 같은데 일단 다 나으면 얘가 한번 올 예정인데 일단 얘네들 셋 중에 한 명이 나와야 되거든요. 셋 중에 두 명, 한 명인데 왜 한 명, 두 명, 한 명만 되네. 왜 세 명 못 나와요? 이런 예정이 있는데 이제 한번 말해줄게요. 한 명, 세 명에 한 명이 아파요. 지금 얘가 아팠죠? 얘네들 셋이 지금 세 쌍둥이란 말이죠. 아, 근데 얘 쌍둥이가 아니고 그냥 친구예요. 죄송합니다. 말 잘못 말해서 죄송합니다. NG. NG, NG. 자, 지금은 얘 셋 중에 원래는 호두가 아팠거든요. 얘가 호두로 말해줄게요. 이름 편하게. 그래서 갑자기 얘가 얘한테 애취를 하니까 얘가 갑자기 감기에 걸린 건데 얘는 감기에 걸린 적이 없어가지고 모르겠네요. 아, 뒷모습만 보였죠? 이제 꽃냥이는 19살이고 얘는 15살이에요. 그리고 마지막 막내는 짜잔! 얘는 화꿈이에요. 아마 얘는 좀 화나게 생겼고 꿈을 많이 꿔요. 화난 꿈. 그래서 화꿈이라고 했고요. 그리고 얘는 꽃을 매달려 있는데 얘는 누구랑 사귀었어요. 그리고 얘가 한 번도 걸린 적이 없는데 얘는 몇 살이냐? 얘는 5살이에요. 이제 그럼 됐으니까 이제 얘는 셋 중에 두 명, 한 명이 나올 건데 일단 제가 말해줄게요. 어떻게 나오냐? 이 꽃냥이가 아픈데 이름 꽃냥이로 지을게요. 양이면 얘랑 얘랑 같은 말인가 누가 양인지 몰라요. 그래서 꽃냥이로 말해요. 꽃냥이는 네, 꽃냥이 좋아요. 꽃냥이는 이제 좋아요, 구독을 한 번씩 구독을 누르면 돼요. 그리고 얘는 좋아요를 누르면 되고 얘는 구독이 5만 명이 발생해야 됩니다. 꼭 구독, 좋아요 둘 다 좋은데 꼭 5만 명이 발생해야 됩니다. 만약에 5만 명이 안 되면 얘는 패스되고요.
얘네들만 나옵니다. 아니면 얘랑 얘 중이랑 그리고 너가 던져버린, 미안해. 던져버린 얘까지. 그래서 얘 이제 친구가 4명이 있는데 이제 꼭 구독, 좋아요랑 5만 명이 발생하게 도와주고 안 돼, 돼. 자, 이제 친구가 4명이 됐어요. 이제 얘네들끼리 악수하고 안녕하고 친해지게 한번 해볼게요. 자, 악수, 안녕, 안녕. 친구 됐고, 악수, 안녕, 안녕. 자, 그 다음에 얘도 해야겠죠? 얘네들 둘은 친구예요. 얘네들 둘도 친구고요. 자, 이제 얘 해야겠죠? 악수, 안녕, 안녕. 얘도 악수, 안녕, 안녕 하고 이해했나요? 안 했구나. 아, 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고, 자, 얘는 구독, 얘는 좋아요, 얘는 5만 명이 발생해야 합니다. 그러면은 여러분 구독 꾹, 좋아요 꾹, 알람 설정 댓글까지는 사랑입니다. 그러면 저는 바이바이. 서연TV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알람 설정까지 꾹.